기도로 아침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늘 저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나게 하시고 저희가 그럴 위치에 있지 않고 늘 하나님을 저희 입술로, 저희 마음으로, 저희 행동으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 때가 많이 있사옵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늘 저희와 함께 하시어 주님의 살아계심을 이 땅에 드러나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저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또한 직장에서나 또한 학교에서나 어떤 특정한 일을 할 때조차도 늘 그 모든 영역이 주님의 다스릴 수 있는 영역인 줄 생각하며 주님의 뜻을 그 일을 하면서도 늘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합나이다. 교회만 와서 예배 드릴 때, 교회만 와서 봉사할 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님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우리의 언행 심사를 통해서 주께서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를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를 통해서 드러낼 수 인도해 주시길 원합나이다. 우리의 그런 어떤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시도록 성령께서 친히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도 인도해 주시길 원합나이다. 이렇게 살아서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자로 살 수도 인도해 주시고 죽어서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로 주님과 같이 살아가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인도해 주시길 원합나이다. 사나 죽으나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며 우리의 반석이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늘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시편 19편을 배웠었습니다. 잠깐 우리가 한 20분 동안 또 살펴봤는데 시편 19편은 이제 세계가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걸 증언한다라고 했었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이 부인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우리 죄성 때문에 그렇고, 그럼에도 그럴지라도 이제 우리가 혹시나 이 세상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인정할지라도 그것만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사실을 믿을 때에만 구원을 얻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천지 만물의 신이 있구나라는 사실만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했죠. 더 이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이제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그 알기 위한 자리로 날아갈 수 있는, 즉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을 우리가 소유해야 결국에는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게 이제 피조물을 통해서 증언되고, 그다음에 말씀의 어떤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시편 20편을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0편은 되게 또 짧습니다. 그죠? 우리가 그 9절까지 이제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20편은 짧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읽었을 때에 우리가 여기에서 얻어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배웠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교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바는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고, 그죠? 어떤 은혜를 어떤 은혜를 받았고, 그죠? 뭐 그런 사실도 잠깐 언급했습니다. 여하튼 오늘 20편 말씀은 이제 조금 낯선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시편 20편 읽겠습니다. 우리의 임금님께서, 이제 번역이 이제 왕인데 역시 임금이라고 했죠. 우리의 임금님께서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께서 임금님께 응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친히 임금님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이따 설명하겠지만 백성이, 회중이 자신을 통치하는, 자신을 이제 육신의 왕이죠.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죠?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육신의 왕의 기도를 들어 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내용이 오늘 이 내용입니다. 그죠? 고대 시대 때는 왕이 나라를 잘 다스려야, 지금도 마찬가지죠. 대통령이 나라를 다 다스려야 우리가 이제 배부르고 등 따숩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특히 고대에는 그랬다는 거죠. 오늘날과 좀 이제 이런 어떤 문화적이고 어떤 경제적이고, 그죠? 이런 어떤 과학 문명이 지금보다는 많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왕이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냐에 따라서 백성들의 어떤 삶의 그 뭡니까? 위치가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뭐 되게 뭐 어떻게 보면 통상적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 말씀도 다윗의 기도도 그런 기도입니다. 성소에서 임금님을 도우시고 시온에서 임금님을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임금님께서 바치는 모든 제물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임금님께서 올리는 번제를 주님께서 기쁘시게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계속 이제 회중이, 백성들이 자신의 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임금님의 소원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임금님의 계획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임금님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세워 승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임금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지금 1절부터 5절까지 그 자신의 왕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이걸 직접적으로 지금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제가 봤을 땐 조금 유치하고 수준 낮고 그 다음에 성경을 피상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게도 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위정자들 왕을 위해서 우리 지금 현 국가를 다스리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거죠. 하지만 이 말씀을 그렇게 직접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조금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6절 나갑니다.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여기 나는이라는 것은 이제 다윗 왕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백성들 중에 한 명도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석을 보니까 이제 왕이 될 수 있다라고도 하네요. 뭐 하여튼 백성 중에 한 명일 수도 왕일 수도 있으니까 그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름을 부으신 왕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 거룩한 하늘에서 왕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힘찬 오른손으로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그죠?
이제 알았다는 거죠. 왕이 됐든 백성이 됐든 이제 백성들이 자기를 다스리는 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구원자 되신다는 거죠. 왕을 도와주시는 구원자. 왕이 구원자가 아니고 주님께서 구원자가 되신다는 거죠. 그거를 이제 왕도 알았고 회중도 알았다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사실이죠. 우리가 계속 이제 이 사실을 이제 시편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배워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제 성품과 되게 관련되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분이신가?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성실하시고 그 다음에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전선하시고, 그죠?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우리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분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 성품에 근거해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그 다음에 그 성품에 의존해서 우리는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제 우리 인간에게 이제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시다. 7절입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우리 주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자랑하는 것보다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명예, 권력, 뭐 자본 이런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자손이 뭐 잘 되고 자식이 잘 되고 그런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그런 자신을 계시하신 것, 그죠? 하나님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하나님이 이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 보신 하나님의 정체성을 얘기하는 거죠. 좀 전에 얘기했던 하나님의 성품도 얘기하는 거고, 이 세상 만물을 봤을 때 하나님이 신이 있다는 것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격, 그죠? 이런 것들을 대표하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바는 이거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에는. 뭐예요? 우리의 모든 것들을, 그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다 책임져 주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어떤 자랑할, 육신의 것들 자랑을 안 할 수는 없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근본적인 자랑은 결국에 우리 하나님의 이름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참 오늘날 그리스도인들한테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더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대적들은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꿋꿋이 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항상 생각할 것은 우리가 넘어지고 꿋꿋하게 못 서도 하나님은 존재하시는 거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맨날 성공만 하고, 그죠? 우리가 번영만 하고, 그죠? 우리가 하는 일이 사업이 잘 되고, 그죠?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물질이 풍요하고 뭐 이런 거, 그죠? 이런 것들을 어떤 결과가 잘 됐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렇지 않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다고 평가한다면 그것 또한 참 유치한 신앙입니다. 그죠? 우리가 사나 죽으나, 그죠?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그죠? 잘 되거나 잘 되지 않거나, 그죠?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늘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오늘 표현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 구원이 영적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정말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갈 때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또한 하나님께서 벗어날 수 있는 상황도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그죠? 경제적으로 이런 관계성 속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 어떤 어려움을 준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거기를 벗어나고 하나님의 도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나마 반듯하게 섬길 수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몰아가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왜? 하나님 그런 분이시니까요. 우리의 욕심을 채우고 우리의 욕망을 채우고, 그죠? 그런 것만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사용하고 하나님을 사용하고 그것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부귀영화를 누려도 그건 다 의미가 없다는 거죠. 차라리 힘든 고난 속에서도 그 힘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려고 하고 그 힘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찾는 게 더 낫다는 거죠. 주님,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게 마지막 구절이죠. 결국에 왕에게 승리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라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럼 9절을 보면 1절, 5절은 회중들이 하나님께 왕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6절, 8절은 우리가 읽었듯이 왕이 기도를 하고, 왕이 또 아까 왕이 기도를 했다는 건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그게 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왕이 기도를 하고 백성들이 기도에 같이 동참을 한다는 거죠. 한다는 것을 왕 자신은 하나님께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이제 갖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죠? 왕도 기도하고 거기에 이제 백성들 같이 동참한다는 이것을 통해서 왕 자신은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합심하여 기도한가 하고 중재 기도라 하죠. 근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중재라는 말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다리를 놓아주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의미의 어떤 중재의 의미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지, 중재, 그리고 중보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이 중보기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드릴 수 있는 자격은 없는 거죠. 그죠? 오히려 이제 우리는 누굴 위해서 대신 기도한다, 아니면 도구 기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죠. 맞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난의 시기가 기도의 시기를 만든 결과, 그지? 고난의 시기를 통해 오히려 기도의 시기를 만든 결과가 뭡니까? 현실적인 신앙의 문제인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떤 이렇게 생기가 넘친다는 거죠. 우리가 침체해 있다 하도, 그죠? 오늘날 얘기하면 우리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공포에 떨고 염려가 많고, 그죠? 당장 뭐가 안 되는 것 같고, 그죠? 그럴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그런 고난의 시기가를 통해서, 힘든 시기를 통해서 오히려 기도의 시간이라는 생각을 해서 그 기도를 통해서 얻는 결과는 6절에서 8절이라는 거죠. 그죠? 여기 보니까 1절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우리의 임금님께서 고난 가운데 있다. 어려움 가운데 있다. The time of the trouble. 그죠? 어려운 시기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죠. 왕 자신도 기도하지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고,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것은 문제죠. 그죠? 평안이 있을 때도 하나님과 교제해야 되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교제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럴 수는 있겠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나 너무 평안해서, 그죠? 하나님을 못 찾을 때 있고 하나님의 관계가 무너질 때 있죠. 아니면 반대로 너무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죠? 너무 힘들 때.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 평안할 때나 고난에 빠졌을 때나 늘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 그게 이제 그 인간의 본래적 모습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참 우리는 죄성이 많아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을 때가 많다는 거죠. 특히 그것도 우리가 당연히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왕이 혹시 고난의 시기에 있을 때, 아, 그게 기도하라는 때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나쁜 건 아니죠. 그렇다고 무조건 또 뭐 이런 고난을 줬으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내가 뭐 잘못했다든가 무조건 뭐 기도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평안할 때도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고난이 있었을 때만 기도해야 된다는 그런 논리는 다르다는 거죠. 고난이 있을 때나 평안할 때나 우리는 기도를 해야지 하니까 교제하는 거죠. 특히 오늘은 우리가 이 고난에 있을 때 백성과 왕들이 하나님 앞에 아뢰었을 때 그 결과는 그 우리의 영적이고 우리의 그 육체적인 그런 불안, 공포, 실망, 절망 가운데서 어떻게 합니까? 이런 생동감이 넘치는 정신, 육신을 다시 한번 찾아갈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다는 거죠. 고난의 시기 때. 그게 이제 6절, 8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현실적인 신앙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신앙의 문제, 뭐 돈의 문제, 뭐 이런 거 다 관련되겠지만 더 중요한 우리의 신앙의 문제죠. 왜냐하면 이제 결국에 우리의 신앙을 이제 잘 유지하고 지켜가기 위해서 경제적인 거, 교육적인 거, 문화적인 거, 뭐 이런 거 다 관련돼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경제적으로 이렇게 넉넉하게 살아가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그죠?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려움 잘 섬기기 위해서, 반듯하게 섬기기 위해서 혹시나 경제적으로, 그죠? 그 다음에 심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어했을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 기도, 올바른 기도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9절에서는 왕을 위한 마지막 기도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왕을 위해 기도했을 때 들어주셨다. 그죠? 승리를 안겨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 이 본문은 뭘 얘기하고 있느냐?
그리스도의 승리의 극치에 대한 희망과 소망을 우리가 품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본문을 통해서. 그죠? 안에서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의 중재에 우리의 기도로 우리도 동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자신의 왕을 위해서 기도했듯이 이 이제 시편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그죠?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승리를 안겨주셨다는 사실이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이런 어떤 중재 역할을 하셨다는 사실을 더 깨닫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봅니다. 이 시편은 이미 우리를 위해 죄와 사망에서의 승리를 주신 메시아신 그리스도를 통한 기도로 안내해주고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에게 우리를 대신해서 이런 기도를 드리시고 심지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거죠. 더군다나 나중에 다시 재림한다는 거죠. 이런 역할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까지 이 본문을 통해서 메시아를 볼 수 있는 본문, 이런 어떤 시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구약 성도들은 아주 희미하게 그림자적인 어떤 것으로 볼 수 있었지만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모든 모습을 우리를 중재하신다는 것, 중보하신다는 사실을 이미 우리는 이제 신약 성경을 통해 봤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백성들이 왕을 위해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처럼 도구하는 것처럼 메시아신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중재하셨다는 거죠. 우리를 위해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앞으로 오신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삶, 죽음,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신국이 이미 이 땅에 임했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실을 믿는 신자들이 이미 그 나라를 소유했습니다. 영생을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리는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세상의 삶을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신국 백성으로 살지만, 하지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는, 즉 이걸 좀 완성, 극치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아직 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영적이고 육적으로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이 땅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왕을 위해 기도한다. 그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이런 중재적 삶을 사셨다. 중보적 기도를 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봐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아시고 우리는 그런 구약 시대에 살았던 성도들이 희미하게 봤던 것을 신약에 와서 이런 어떤 중보적이고 중재적인 사실을 이루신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알고 이미 그 사실을 그분이 가져졌던 사실을 우리는 소유한 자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여러분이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그 왕에게 승리를 안겨줬듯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장차 파루시아 오실 것을 이 시간 이 성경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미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시고 장차 완전한 나라를 또다시 가져다 주실 거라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일하셨던 사실을 이 시간 잠시 생각해 봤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누리고 있으니 그 누리고 있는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도 인도해 주시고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